독사계 졸라 많아 진짜로. 저 두 판 연속 독 존나 먹었거든요? 보여줄게. 야 씨발 씨발 독약을 하나라도 더 만들어야 돼 지금. 얘들아 나 돈 좀 줘. 나 독 뿌리고 싶어. 죄송한데 해명하겠습니다. 독 타러 간 거예요.
예. 직업이 뭔데요?
제 직업이요? 신지드입니다. 앙 기모치? 앙 기모치 취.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시작되면은 그 마이크 다들 갖고.
응? 뭔 소리야?
여기서 마이크가 갑자기 커지거든요.
아 씨발.
자, 마피아가 3명입니다.
아 이렇다.
아 뭐야?
아 이거 선택이 아니라 랜덤이 랜덤.
응?
본인 바닥에 보면 화살표 나왔죠? 그거 따라가서 퀘스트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똘복님은 따로 알려드릴게요. 이해 못하셨다고 하니까 똘복님은 일로 오세요.
아니야.
똘복님.
아니야.
아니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하면서 아이씨, 아 존나 귀찮은데?
따라오세요.
오케이. 씨발 잠깐만 어디 가는데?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어디 가냐고.
일로 와.
저 죽일라고 저거.
첫날에는 마피아 못 죽여요.
존나 수상한데? 존나
자, 이게 마피아만 탈 수 있는 벤트예요, 똘복님 아시겠죠?
<laughs> 아 그렇구나. 우리끼리 누군지 알 수 있는 거야 지금?
우리끼리 누군지 알아요. 저기 왼쪽에 보면은 떠요.
그래?
누구누구 있는. 여기에 보면은 우리 마피아들만.
싶었다, 씨발. 일단 나가서 우리 시민인 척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너무 밖에 있는데 지금?
형 집으로 가자. 형 집으로 가자.
아니 시장이 졸라 많네 여기. <laughs> 좀 어려운데 게임? 게임 어렵다.
시장이 너무 많잖아 우리.
내가 생각하는 진우의 역할 야만인.
저거 뭐냐 저거.
아니야. 아니 무슨 저거부터 해. 디지털 전쟁부터 시작이야. 찌라시부터 존나 뿌려. 찌라시가 존나 날라와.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밤에 된 거예요. 육진님이 밀수꾼이니까 벤트 좀 뚫어주세요. 다른 집에.
마이크 존나 커. 나 뒤질 것 같아.
올라가서 벤트 뚫을게요 저는.
아니 여기서 뚫는 거예요. 여기 암시장에서 여기서.
<laughs> 아니 일단 나 말고 딴 사람 죽으니까 너무 좋기는 한데.
제가 바로 옆집이 다윤님 집이라 다윤님 집 들어가면 다윤님이 죽어 있었거든요. 네, 그거밖에 단서가 없습니다.
아니 솔직히 지금 게임 적응하기도 아직 못했고 단서도 딱히 없고. 예, 다유는 그냥 뭐 개죽음인 걸로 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기모치.
지금 85원 있다고? 나 왜 85원 있지?
어?
보임?
빨리 빨리 투표하러 와, 투표하러 와. 휘용님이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죽어 계셨음.
그 와중에 나한테 독건 사람 누구냐?
내가 마지막에 들은 게 그거거든? 휘용님을 쫓아가는 아구이뽀랑 또 누구더라? 한 명이 더 이렇게 쫓아갔었는데?
여기.
아니요! 저는 봤습니다!
여기 나 F 누르면 투표할 수 있어 여기. 여기 나 F 누르면 투표할 수 있어 여기.
형 들어봐!
말해.
김똘복이 희영님을 죽였어. 내가 봤어 그걸. 아이씨, 못됐다.
뭔 소리 하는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시체를 내가 발견했구만.
야, 김똘복이 죽였대.
아니 뭐야 씨발, 선동 존나 잘 당해 이 새끼들. 아니 야, 이거 무슨 뭐 클릭하자마자 죽여버리던데? 나 너무 당황했네.
일단은 제 댕균님 문 뚫어놨거든요.
어, 형이 댕균님네 집 들어가서 댕균님 죽여버리고 오자 이거.
봉균이가 여기서 죽어버리면은 내가 100% 범인으로 의심받는데 이러면?
오히려 그러니까 죽이는 게 낫지 않을까?
한번
어차피 의심 받고 있으니까 그냥
좀 띠껍긴 해 이 새끼. 형을 꼴질러?
나도 들어가서 보고 와야겠다.
바로 죽여버렸어.
형 같이 여기서 내려다보고 있자 여기.
<laughs> 야, 날 꼰질러? 어? 야, 목숨 한 3개 되냐? 씨발로마?
나쁜 말.
아, 여기가 폐허인가? 어. 아우, 뭐 어떻게 찾는 거야? 아.
똘복이 형!
어?
형네 집에 누가 독 타러 간대.
왜? 누가?
형 범인인 것 같다고 독 타러 간다는데?
누가?
일단은 가서 해독제 만들 준비부터 해요.
아니 나 이거 해골 찾아야 되는데? 독에 당했다. 아니 왜 집 밖에 나와 있는데 집에 독 탄다고 독을 당해? 야, 나한테 독 탄 새끼 어떤 새끼냐?
어? 똘복이 독 탔어?
나는 범인이다.
안 되겠다. 다른 사람 타야 되는 뭐지? 씨발. 그냥 미치광이가 하나 있는데? 이대로 밤 가면 나 그냥 죽는데? 씨발 해독제. 어. 어, 이거 어떻게 써? 어떻게 써? 어떻게 써? 아, 피 단다. 아, 나 아무것도 못해. 난 지금 밥 가져올 거야. 견뎌.
아니 이거 중복이 되네.
신지드 캐리, 우리 팀 신지드 캐리.
아니 독삭에 졸라 많아 진짜로.
다음 판 시작하기 전에 하나 약속하고 가요. 저희 상했다고 남의 집에 독 타지 않기?
죄송한데 족가세요. 저 두 판 연속 독 존나 먹었거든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독 먹었거든요. 보여줄게. 야 씨발 보여줄게. 바로 돈 만들러 간다.
헷갈려요.
오케이. 바로 해독제랑 그 레시피부터 딱 치명적인 독. 아, 이게 돈이 있어야 되는구나.
야, 돌보가 마이크 좀 더 키워줘.
뭐라고?
마이크 좀 더 키워줘.
알았어. 뭐야 나 씨발 도둑이라는데 나보고?
도둑놈이었네.
맞아. 내가 니네 마음 다 훔칠 거야.
오씨.
곤죽 곤죽 버섯 곤죽 곤죽.
아우 존나 시끄러 그냥. 일단 저거다.
오케이.
어, 개꿀. 일단 캐 깨로. 캐부터 깨. 돈부터 벌어.
개조 완료. 바로 뛸 준비.
나이스.
와서 해독제 만들어서 빨리 들어가. 어머 어떡해.
<laughs> 어? 오! 아, 아예 파밍도 되는구나. 개꿀인데 그러면?
기다려봐. 지금 투표가 중요한 게 아니야. 파밍해야 돼. 파밍 각이야 이거. 빨리 한 명이라도 더 뛰어.
그러니까 이게 치킨쿤님이
이발 독약을 하나라도 더 만들어야 돼 지금. 아, 광대버섯 사야 되는데. 얘들아, 나 돈 좀 줘. 나 독 뿌리고 싶어.
야, 독 탄 거 너지.
너 독 먹었어? 나 너한테 안 탔는데?
어, 그래?
나 끼끼한테 탔는데 끼끼 어디서 뭐 대가리 깨졌나봐. 아, 나 보람 없어. 지금 살아있는 사람 누구야? 야, 꽃핀 너 해독했냐?
어, 해독했어.
꽃핀이다! <laughs> 존나 뛰어! 꽃핀 보내야 돼! 바로 안전하게 나간다. 안전하겠나? <laughs>
어? 나 독에 당했는데?
아니 씨발 잠깐만, 나 아구이뽀한테 독 박았나? <laughs> 나 잘못 박았나 본데? 나 잘못 박았나봐. 이거 약간 번식 본능 그 비슷한 게 돼버렸어 이미 나한텐. 독을 하나라도 더, 한 명이라도 더.
여러분들 그 제가 방금 전에 독을 풀었는데 또 독이 걸렸거든요. 어떻게 집으로 바로 뛰어봤는데 짠우가 문을 열고 나오고 있었어요. 죄송한데 저 지금 의사라서 50% 덜 받는 패시브거든요.
이뽀야, 널 화나게 만든 사람 나야.
죽여버려. 아니 저 새끼 그냥 갈아버려야 된다고.
뭐야? 왜?
왜 마음에 안 들었어요? 얘기하세요. 김똘복.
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배운 대로 플레이 할 뿐이야. 이 게임 아니야? 왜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 맞잖아. 뭐가 문제야? 아니 이렇게 하는 게임 맞잖아. 난 배운 대로 할 뿐이야 그냥. 어? 그치 진우야? 아 재밌다. 야 얘들아, 이거 의심을 받고 있으니까 내가 나가서 썰어버릴게.
오케이.
그게 낫지
내 수면제 먹여놨어. 그니까요. 그니까요. 우리 세 명 다 살아있어. 아니 근데 저 이거 쓸라면은 암시장에서 화약 구매하라는.
새끼다 저 새끼다 저 새끼다 저 새끼다 저 새끼다 김똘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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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똘복이다.
뭐야 씨발.
해독 좀 누가 해독 좀 해서.
나 없어 나 없어. 나 고주버스 계속 쓰고 있었잖아.
여러분 저 그럼 마지막 유언만 하고 갈게요. 그니까 그 간밤에 제가 보호물약 타가지고 무적 상태로 잠들었는데 우리 집에 누가 들어갔다 나왔거든요. 마지막에 그 사람이 아무도 안 죽었을 거예요. 왜냐면은 3초 남았을 때 나한테 휘둘렀는데 씨발 무적이 나고 황급히 바깥으로 나갔어요. 근데 유령이 아침 되자마자 저한테 투명 걸어줬거든요. 그 투명 걸어준 상태에서 갑자기 김똘복님이 우리 집에 문 열고 들어왔었어요. 마치 나를 죽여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죄송한데 해명하겠습니다. 독 타러 간 거예요.
예.
네.
직업이 뭔데요, 똘복님?
제 직업이요? 신지드입니다. top laner요, 씨발. <laughs> 아니 신지드라고.
나이스.
아, 씨발. 아니, 씨발 독만 탔는데 왜 죽이냐고. 어이가 없네.
독 탔어. 같은 새끼 씨발.
아니, 내가 자꾸 아무것도 안 해도 독 걸어 제끼길래 나도 독 걸었지. 이게 맞잖아. <laughs> 나이스. 아니 님들아, 이거 게임 좀 이상한데 저 세 판 연속 야만인이거든요. 씨발 이거 뭐 좀 이상하거든요.
아니 근데 저 인간 전판에 야만인 걸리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독 타고 다닌다고 선전포고해서 헷갈려.
아니.